People need the Lord. People need the Lord.
레위기 이십오 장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에서는 성회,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임으로 선포하는 날들이 있습니다. 먼저 유월절이었고요. 그 다음 오순절이 있었습니다. 또 나팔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막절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절기마다 모든 남자들이 하나님 앞에 모여야 됩니다. 특히 예루살렘 지역에 있는 모든 남자들은 일 년에 세 번씩 하나님 앞에 얼굴을 보여야 되는 그러한 믿음 생활을 했어야 됐습니다. 이십사 장에서는 특별한 법을 또 만드셨습니다. 항상 등잔불, 등대 위에 등잔불을 켜게 하셨습니다. 예, 하나님 앞에 제사장들은 등잔불을 꺼서는 안 되는, 예, 등잔이라면 뭘 거예요? 불을 켜는 거죠. 하나님 앞에 항상 거룩한 불을 켜놔야 된다는 뜻입니다. 신약에 와 있어서 우리가 불이란, 등불이라는 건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요한은 켜서 두는 등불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냥 처음부터 있는 불이 아니라, 처음부터 있는 빛, 빛이 아니라 켜서 두는 등불이라는 거죠. 등불은 집안에 들어온 사람들을 비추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에서 이제 촛대를 얘기했을 때, 촛대는 빛이잖아요. 그죠? 근데 일곱 별이라는 것은, 예, 메신저들, 교회의 사자들, 목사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교회에는 항상 등잔불이 있어야 됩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비칠 수 있는, 그래서 그 집안으로 들어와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항상 들어와서 그 빛을 보아야 되기 때문에 등불을 끄지 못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 열두, 열두 상, 그 진설병, 하나님 앞에 떡을 만들어서, 어, 항상, 어, 그 두도록 그렇게 하였습니다. 또 그 떡은, 거룩한 떡은 제사장만 먹는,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 되는 그런 특별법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살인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저주하는 자들에 대해서 특별한 어떤, 어, 법들을 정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십오 장을 보겠습니다. 이십오 장은 안식, 안식년과 토지에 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오 장 보시겠습니다. 이 절 말씀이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으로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예, 안식년을 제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육 년은 열심히 일하고 일곱 번째 되는 해는 안식을 하도록 했습니다. 근데 뭐 지금 우리는 이런 것을 지키지 않죠. 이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도록 한 것입니다. 일 년 동안은 땅을 쉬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사로잡아 갈 때 그들이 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 안식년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을 칠십 년 동안 바벨론에 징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땅으로는 그들이 지키지 않은 그 안식년의 해들을 그 땅에 쉬도록 하는, 그렇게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말씀을 그대로 실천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팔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칠 년이 일곱 번인즉 안식년 일곱 번 동안 곧 사십구 년이라. 일곱 번째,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속죄일이니. 그래서 이 안식년이 있은 후에 바로 또 어떤 말씀이 있냐면 속죄일. 그래서 속죄일에는 어, 너는 나팔, 뿔을, 뿔나팔을 불어 전국에서 뿔나팔을 크게 불며 오십 년째 되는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케 하라. 그러니까 오십 년째 되는 해, 사십구 년까지는 이제 일, 어, 칠 년씩 안식년을 두게 하셨고요. 그리고 오십 년째 되는 해는 희년이라고 그래서 모든 노예들을 다 해방하고 어, 그, 어, 자유로운 자유를 선포하는 그런 해로, 어, 정했습니다. 그래서 오십 년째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그 오십 년째 해는 너희 희년이니 너는 파종하지 말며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며 가꾸지 아니한 포도를 거두지 말라. 이는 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라. 너희는 밭에 소출을 먹으라. 희년은 그래서 모든 것에서 자유를 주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돌아가서 그 신년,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런 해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희년이 되면 그 사람들이 모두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는 그런 그 율법을 만든 것이죠. 어, 그리고 이제 그 이십, 아, 십팔 절을 봅니다.
너희는 내 규례를 행하여 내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하나님의 법대로 살면 그들이 사는 곳에서 평안과 모든 복을 누릴 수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땅은 그의 열매를 내리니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우리가 아담에게 내린 하나님의 형벌은 무엇일까요? 땀을 흘려야만, 그죠? 땀을, 땅을, 땀을 흘려야만 그 소산을, 땅이 소산을 낼 거라는 것입니다. 그 전에는 그냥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을 먹고 자랄 수 있었어요. 그러나 이제 아담의 범죄한 후에는 땀을 흘려야만, 땅은 엉겅퀴를 낸다고 그랬어요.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아 엉겅퀴를 낸다는 것이죠. 먹을 것을 안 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땀을 흘려야만 먹을 것을 얻을 것이다. 너의 소산은 밭의 채소니라, 이렇게 언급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남자는 일을 해야 됩니다. 어떤 상황이 있어도 일을 해야 됩니다. 각자 맡은 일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 원칙은 여러분들이 열심히 일을 하지 아니하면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없도록 그렇게 이 땅에서의 원칙을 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지금 이십오 장 십구 절에는 땅은 그것의 열매를 내리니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 안전하게 거하리라. 어떻게 할 때? 내 규례를 행하며 내 법도를 지켰을 때 그 땅은 안전하게 거주할 것, 그 땅에서 거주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지금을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 내가 하나님 안에서 바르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내 사는, 내가 살아가는 그 모든 것에서 축복할 것이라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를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보고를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삼 년 동안 쓰기에 족하지 않다. 육 년째 되는 해에, 일곱 번째 되는 해에 내가 일을 안 하면 무엇을 먹고 살 것인가? 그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섯 번째 해에 삼 년 먹을 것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잖아요. 그죠? 예. 너희가 여덟째 해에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에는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먹으리라. 삼 년 거를 미리 주기 때문에 예, 칠 년째가 아니라 팔 년째, 구 년째까지도 충분히 먹을 수 있도록 하시겠다는 겁니다.
이십삼 절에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라고 그러죠. 왜? 이 땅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죠. 지금 이건 좀 공산국가 같지 않은가요? 북한에 있는 땅은 다 김정은이 거 아닌가요? 예. 근데 이스라엘 백성의 땅의 개념은 예, 모두 하나님의 것입니다. 너희는 이 땅의 거류민이다. 자, 우리가 떠날 때 이 땅에 어떤 애착을 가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뭐 아파트다 좋은 것에 집착해서 그렇게 살려고 할 필요가 없죠. 다 두고 갈 거잖아요. 그죠? 이 땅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네. 이제 우리는 그래서 이제 베드로도 그렇고 우리는 나그네라고 그랬죠. 나그네. 히브리서에도 우리는 나그네라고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과 야곱과 자기 자식들과 함께 이 땅에서 정말 나그네처럼 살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에게는 하늘에 있는 본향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이 땅에서의 펼쳐질 천년, 천년 왕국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그 천년 왕국에서 주님과 함께 왕노릇 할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불의한 자로 살아간다면 그 천년 왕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약이든 신약이든 하나님의 공의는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라는 건 뭘까요? 죄 지은 자는 죄를 받을 것이고, 예, 선을 행한 자는 선을, 상을 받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공평한 하나님의 그 공의입니다. 자, 그래서 이십사 절에 보면 너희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할지니 만일 네 형제가 가난하여 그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이거 어디에서 여러분들 들은 이야기죠? 룻기에서 있는 겁니다. 그죠? 예, 그, 그래서 나중에 그 나오미의 며느리 룻이 이제 그 보아스를 만나서 보아스가 그 나오미의 가족, 룻의 남편의 토지를 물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문을 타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죠. 다윗, 다윗의 가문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들을 우리가 기억해 둘 수 있고요. 이제 이십팔 절 보면 그러나 자기가 물을 힘이 없으면 그 판 것이 희년에 이르기까지 산자의 손에 있다가 희년이 이르러 돌아올지니 그것이 곧 그의 기업으로 돌아갈 거예요. 희년이 되면 다 내어줘야 돼요. 일단 우리가 남의 땅을 어 뭐 샀든 뭐 저당을 잡았든 일단 희년까지는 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다가 희년이 되면 원주인이 왔을 때 돌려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십구 절 보겠습니다. 성벽에 있는, 성벽 있는 성내에 가옥을 팔았으면 판지 만 일 년 안에 물을 수 있나니 곧 그 기한에 물으려니와. 그러니까 집을 팔았다면 일 년 안에는 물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도 희년까지 가야 된다는 거죠. 희년이 몇 년이죠? 오십 년째예요. 그러니까 정말 잘해야 돼요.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못해서 무엇인가 아, 물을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리면 희년까지를 가야 되니까. 그래도 희망이 있는 것은 아, 우리가 희년이 되면 그 땅을 다시 받을 수 있다. 그런 소망이 있겠죠. 자, 이제 삼십일 절. 그러나 성벽이 둘리지 아니한 촌락의 가옥은 나라의 전토와 같이 물려주기도 할 것이요 희년에 돌려보내기도 할 것이라. 여기까지가 이제 안식년에 대한 것과 이제 희년에 관한 내용들, 또 일곱 번째 안식년에 대한 내용들이었습니다. 이제 삼십이 절부터 봅니다. 레위 족속의 성읍, 곧 그들의 소유 성읍은 가옥은 레위 사람이 언제든지 물을 수 있으나 레위 사람이 무르지 아니한 그의 소, 소유 성읍의 판가옥은 희년에 돌려보낼지니. 그러니까 레위 가족만큼은 그 친족이 아니라 레위족이면 누구든지 아무 때고 물을 수 있도록 그런 제도를 두었습니다. 그러나 그 레위족이 만약에 무르지 아니하였다면 희년이 되면 레위 사람의 성읍의 가옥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받은 그들의 기업이 될 것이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제 삼십오 절에 보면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 곁에 있거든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되 이자를 받지 말라고 그랬네요. 돈놀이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그에게 이자를 위하여 돈을 꾸어주지, 대부업을 하지 말라는 것이죠. 또 내 양식을, 이익을 위해서 내 양식을 꾸어주지 말라는 겁니다. 그냥 빌려주면 그냥 빌려주라는 것이죠. 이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며 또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러니까 가나안 땅도 그들이 노동을 해서 얻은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을 다 내어줬고 그들이 만든 모든 성읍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준 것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가지고 주장하지 말고 너희도 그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듯이 다른 민족들, 거류민들도 너희가 은혜를 베풀라, 이런 말입니다.
자, 삼십구 절을 보죠. 너와 함께 있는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내 제, 내게 몸이 팔리거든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라. 형제를 종으로 부리지 못하도록 한 것입니다. 품꾼이나 동거인과 같이 함께 있게 하여 희년까지 너를 섬기게 하라. 종으로, 노예로는 부리지 말라는 겁니다. 그냥 삭을 주는 품속이나 동거인처럼 여기라는 거죠. 그때 그와 그의 자녀가 함께 네게 떠나 그의 가족과 그의 조상 기업으로 돌아가게. 희년이 되면 그들도 다 돌아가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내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 낸 내 종들이니 종으로 팔지 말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주권으로 애굽의 종된 그 종에서 풀, 끌고 나와서 모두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그러니까 누구에게도 종이 될 수 없다는 원칙이에요. 그러니까 그 만약에 그가 돈이 없어서 너에게 팔려왔다 하더라도 노예나 종으로 삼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너는 음, 그를 엄하게 부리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자, 이런 말씀을 우리가 아, 요, 요한 에베소서 육 장에도 나옵니다. 그죠? 예, 상사에게 잘하라. 그죠? 그리고 종들에게 공갈치지 말라. 이런 말씀도 나오죠. 다음 사십오 절에 너희 중에 거류하는 동거인들의 자녀 중에서도 너희가 사올 수 있고 또 그들이 하나님 너희와 함께 있어서 너희 땅에서 가정을 이룬 자들 중에서도 그리 할 수도 있은즉 그들이 너희의 소유가 될지라. 그러니까 다른 음, 그 동거인들, 그런 사람들은 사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 형제들은 노예로 살 수 없다는 것이죠. 너희는 그들을 그 너희 후손으로 기업으로 주어 소유가 되게 할 것이라. 이방 중에서는 너희가 영원한 종을 삼으려니와 너희 동족 이스라엘 자손은 너희가 비참하게 부리지 마라. 예, 우리 교회 안에도 이런 원칙은 가져야 되겠죠. 그죠? 어, 누가 기업을 가지고 사업을 한다 그러면 크리스찬 형제들은 조금 더 극진하게 대해줄 필요가 있겠죠. 만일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은 부유하게 되고 그와 함께 있는 네 형제는 가난하게 되므로 그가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 또는 거류민의 가족의 후손에게 팔리면 그 팔린 후에 그가 속량받을 권리가 있나니 그의 형제 중 하나가 그를 속량할지니라. 우리 형제 중에서 어떤 거류민들한테, 이방인들에게 팔렸다면 그가 속량받을 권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가족이나 형제들이 가서 그를 다시 속량, 속량이라는 말은 무엇일까요? 값을 치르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형제들, 우리가 우리와 형제잖아요, 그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형제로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로서 하나님의 상속바, 상속자로 정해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땅에서의 자기 형제들을 다 자기 몸을 대속으로 드리고 샀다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가 되었다. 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하나님의 양자입니다. 양자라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요. 나는 양자된 것입니다. 그 양자됨을 누가 정한 거냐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기도 전에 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올 때에 내가 그와 공동상속자의 영광을 누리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생각했을 때 그가 나, 내가 그의 형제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정하신 형제이기 때문에 그의 몸을 팔아서 나를 구원하셨다. 우리가 이런 말씀이 있죠. 나중에 이거 창세기에서 배운 말씀이에요. 어, 이제 그 요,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 그 형제들이 거길 갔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말제를 거기다 이렇게 잡아두고, 어, 그 형제 하나를 잡아두고 네, 말제 하나를 데리고 오지 않으면 이제 그 돌려보내지 않겠다고 억류시켜 놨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레, 르우벤이, 장자인 르우벤이 유다, 그 야곱에게 와서 내 손주들을, 나의, 당신의 손주, 나의 아들들을 담보로 할 테니까 나에게 빨리 가서 말제를 데리고 가서 그 잡혀있는 형제를 데려오게 하소서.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자기 아들들을 아버지에게 그 목숨으로 담보를 하겠다고 그러죠. 근데 아버지가 뭐라고 야단을 하죠. 왜냐하면 르우벤이나 그 손주들이나 똑같이 야곱의 생명이잖아요. 자기의 핏줄이잖아요. 근데 이제 나중에 더 이상 버틸 수 없을 때 유다가 나섭니다. 나의 몸을 담보하리니 나를 보내소서. 내가 말제를 데리고 가서 이 두 애들을 못 데리고 온다면 나의 몸을, 내 목숨을 담보하겠다. 그래서 유다 지파에서 예수가 오는 거잖아요. 예. 형제를 위해서 자기를 버릴 수 있다는 것. 그죠? 요즘 세상은 뭐 자기 함께 한 부모 밑에서 난 형제를 위해서도 자기 몸을 바치기는커녕 있는 것도 나눠주지 않고 서로 싸움을 하는 그런 해가 돼버렸지만, 우리가 성경적인 원리는 형제 사랑이라는 게 그런 의미라는 것이죠. 네.
자, 이제 오십 절, 자기 몸이 팔린 해로부터 희년까지를 그 산자와 계산하여 그 연수를 따라서 그 몸의 값을 정할 때에 그 사람을 섬긴 날을 그 사람에게 고용된 날로 여길 것이라. 이렇게 얼마나 돈을 물어줘야 되는가, 그런 것까지도 정확하게 정했다는 것입니다. 자, 남은 해가 많으면 그 연수대로 팔린 값에서 속량하는 값을 그 사람에게 도로 주고, 만일 희년까지 남은 해가 적으면 그 사람과 계산하여 그 연수대로 속량하는 그 값을 그에게 도로 줄지며, 주인은 그를 매년 품삯과 같이 여기지 말고 네 목전에서 엄하게 부리지 말라. 이스라엘 자손은 나의 종들이 됨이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종이요 너희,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 이스라엘 백성은 그 주권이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예로 팔 수도 없고, 그들이 팔렸다 하더라도 엄하게 부리지 말고 희년이 되면 오십 년째가 되는 해는 모두 어, 돌려보내라는 거죠. 이렇게 희년과 안식년과 희년에 대한 특별한 규제를 했습니다.
People need the Lord. People need the Lord.